이게 순노. 왜냐? 뾰족하니까. 제가 못 믿어보시겠지만 세 번째 하고 나니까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. 아니 아니요. 아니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여기 빨개요 지금. <laughs> 개 뜨거워요. 너무 뜨거워. 저는 랜덤 게임. 무슨 아파트, 아파트, 아파트. 십사, 십사 층. 이, 삼, 십사. 마셔라, 마셔라, 마셔라. 술이 들어간다. 쭉쭉쭉쭉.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? 내 어깨를 봐. 해골 됐잖아.
옆손 예쁘게. 오, 이뻐라. 노동조가 최고야.
와, 사장님, 저 이거 마시려고 일하고 싶어요.
네.
너무 맛있다.
그렇죠. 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오세요.
좋아요.
<laughs>